음악의 시초를 알아야 돼요. 음악의 결과는 죄의 결과였어요. 그런 거 듣지 말아라가 아닙니다. 누릴 수 있습니다. 저도 듣고 누릴 수 있어요. 누릴 수 있지만 알고는 있어야 돼. 거기에 빠지면 안 돼. 그 음악을 듣고 눈물 흘릴 정도라면 그리스도를 정말 만난 사람들은 그거 갖고 눈물 안 흘려요. 사실상. 그리스도로 찬양할 때 눈물이 나와야지. 왜 세상 음악 듣다고 눈물이 나냐고. 뭔가에 잘못 빠져있다라는 거예요. 거기에 열광하지 말라는. 음악을 하지 말고 찬양하라. 음악 하지 말고 예배하라는 거예요. 음악 한다고 해서 자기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착각할 수 있어. 그건 음악일 뿐이에요. 음악과 찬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. 음악이 아니라 찬양과 예배가 돼야 돼. 예배, 찬양. 하래. 악기를 해도 뭐 해야 돼? 뭐 해야 돼? 혼자 예배를 하는 거예요. 찬양하는 거예요. 드럼을 치더라도 뭐 하는 거예요? 그냥 드럼 치는 거 뭐 하는 거예요? 음악 하는 거예요. 음악 하는 거. 음악 하는 거. 여기서도 가인의 자손도 뭐 했어요? 음악을 했다니까. 음악을. 음악이 아니라 뭐 해야 된다? 찬양과 경배를 해야 된다. 예배를 해야 된다. 하면서 하면서. 그건 각자 각자요. 각자 각자.